구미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은 외단열 공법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외단열을 우리는 내부를 구조를 노출하기 때문에 외단열 공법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외단열 공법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대한민국 시공사는 외단열 공법을 잘 안 합니다. 안 하는데 단열 성능은 좋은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방식은 2x4, 2x4를 상을 대서 난리치는 방법이 있어요. 저희가 학생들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한번 해보니까 시간과 돈이 만만치가 않아요. 시간은 뭐죠? 인건비잖아요. 그래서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아니 뭐 내가 하면 되지 뭐 그래도 힘든 과정이 있고, 어쨌든 나무 사이에 이 단열재 끼어요. 그러니까 나무가 있으면 아무래도 그 자체가 열 손실이 있는 겁니다. 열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식은 현대 이제 와서는 지금 시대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화스너라는 핀이 있어요. 핀. 이게 단열재 고정 핀입니다. 단열재 고정 핀으로 요 단열재를 눌러줘서 안 빠지게 하면 되는 거예요. 절대 안 빠집니다. 근데 이 화스너 지금 현재 보면 여기는 어떤 가운데만 박아도 이게 안정성이 있어요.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나무상은 없어요. 그냥 단열 레이어로 그냥 덮어주는 겁니다. 단열 레이어로 한번 덮어주고, 지붕도 마찬가지죠. 나무상이 없습니다. 나무상 있으면 안 돼요. 단열 레이어로 덮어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겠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하셔도 돼요. 여기가 겹치니까 이렇게 해서 두 번, 두 번 하셔도 된다. 두 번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요 화스너가 100짜리랑 200짜리가 있어. 그래서 긴 걸로 또 한 번 눌러주세요. 또 한 번 눌러줘서 두 번을 하는 거죠. 아니면 열반사 단열재를 한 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 단열재 랩을 씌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단열재 랩을 씌워야 되는데 자꾸 나무상에 걸려. 그러면 결국은 열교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걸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랩을 씌우고 그 열반사 단열재 랩을 또 씌워. 그 다음에 우리가 레인 스크린을 해야 돼요. 지붕과 벽도 마찬가지로 레인 스크린인데, 레인 스크린 쫄 때 이 2x2, 2x2로 여기다가 우리는 항상 여기다가 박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가 구조재입니다. 구조재. 안에 여기 610 간격으로 구조재가 있어서 얘를 누르고 얘를 누르고 얘를 눌러서 레인 스크린 3개 전에 여기다가 외장재 합판을 뭐 아라우코 합판이냐 세라믹 siding이냐 아니면 뭐 시멘트 siding이냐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고정을 요 상에다가 마감재 고정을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단열이라는 그 연속성이 중요한 거잖아요. 연속성이 중요하다. 연속성으로 랩을 씌운다. 랩을 씌우고 그 다음에 요 2x2 상으로 누른다. 눌러서 레인 스크린 역할을 한다. 이렇게 하면 디테일이 간단하고 단열 성능도 훨씬 좋습니다. 오늘 외단열 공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